이곳 북한산 망월사입니다. 의정부 쪽으로 오는 북한산입니다. 서울 쪽 북한산이 아니고 이 망월사입니다. 여기 혜거국사 부도탑입니다. 혜거국사의 부도탑 앞에서 오늘 보통 때보다는 조금 이른 시간에 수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체 일정이 여기서가 시발점이었는데 원래는 여기까지 차가 올라오는 줄 알았습니다. 절까지. 그랬는데 저 아래쪽 공원 주차장에서 차를 세우고 2km 남짓 때는 조금 가파릅니다. 북한산 가파른 능선길, 등산길을 올라와서 산 거의 정상부입니다. 여기 지금 카메라를 조금 돌려주시죠. 왼쪽에 보시면 자운봉이 보이죠. 이게 포대능선 정상입니다. 포대 정상입니다. 예. 거의 정상부에 이 망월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능선길 쪽에. 예, 거기 혜거국사탑입니다. 여러분 지금 먼저 잠깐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혜거국사는 원래 대구 쪽, 대구 근교에 있는 칠곡에 송림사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송림사에서 조금 더 들어가서 그 산 쪽으로 올라가면 도덕암이라고 있습니다. 도덕암. 도덕암에 주석하셨던 광종이 칠곡에 있는 도덕암까지 왕사로 모시려고 직접 갔지만 걸음을 했지만 뜻을 이루지 못하고 설득을 못 시키고 발길을 돌릴 때 이 혜거국사가 따라 나와서 이제 다시 돌려 세우는 그런 인연이 있습니다. 이 왕사로 모시는 작업을 지금 기록을 보게 되면 아주 여러 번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밑에 사람을 보내니까, 신하를 보내니까 자꾸 거절되는 소리만 오니까 광종이 직접 의가를 타고 갔다 그래요. 직접 가도 거절을 당했는데 이제 그래서 아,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거절이 돼서 돌아가려고 하니까 그때에 이제 이 혜거국사가 그 말을 했다 그래요. 이 돌려 세워서는 좀 딱하겠다라는 그런 감이 있었던지 그 말을 했다 그래요. 이것도 속세 인연인데 며칠 쉬어가면서, 여기서 며칠 쉬면서 속병을 고치시라. 그냥 여러분 고려 초기 광종 때 굉장히 복잡했죠. 우리가 배우기로는 고려 초기에 소위 사회 문물 제도가, 국가 제도가 좀 정비되고 뭐 이렇게 배웠습니다만, 사실은 그 역학관계가 굉장히 정치 권력관계가 복잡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심란하고 복잡했던 것 같아요. 초기에 나라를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며칠 쉬면서 좀 마음이나 좀 진정하고 속세에 묵은 때 속병이나 좀 고치고 가라고 해서, 그래서 3일간 절에 머물렀다 그래요. 그래서 그 절에 머물면서 절에 있는 그 샘물, 소위 약수죠. 약수를 먹었더니 그 속병, 소위 위장병이죠. 요즘 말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요즘 <laughs> 하게 되면 짐작을 해보면 위축성 위염 뭐 이런 거겠죠. 신경성 위염 이런 쪽. 그게 이제 씻은 듯이 다 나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또 그 도덕암에 가면 칠곡 그 도덕암도 상당히 산 높은 데 있습니다. 산 중턱에 있는데 그 도덕암에 가면 어정수라는 샘물이 있습니다. 그게 고려 초기 광종이 마시고 속병이 나았다고 해서 임금이 마신 샘물, 이래서 어정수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 도덕암에 주석하시던 이 혜거국 스님이 그 광종 때, 그러니까 고려 최초의 국사입니다. 고려의 처음 국사이시고, 그래서 이제 이 개성 가까이 여기 이제 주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망월사에 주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만, 이 돌아가면 영산전이고 그 아래쪽에 천중선원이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을 텐데, 원래 이 천중선원은 아주 유명한 선원입니다. 아주 유명한 선원이고, 근현대사의 만공, 한암이 더 스승이죠. 한암 스님, 만공 스님, 이런 기라성 같은 스님들이 다 거기서 수도를 했던 공간입니다. 예, 천중선원이 있고, 이 혜거국사가 지금 여기 부도탑이 있는 이 아래 옆쪽에 주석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최초의 국사인데도 비해서 자세히 보게 되면 탑에 여러 문양이 있습니다. 글도 있고 지금도 있는데 많이 지금 풍화가 되고 없고요. 이 문양이 화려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특징인 것 같은데 후대로 올수록 굉장히 화려해지죠. 저번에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 현묘탑을 보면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우리가 그림을 그려도 그릴 수 없을 정도로 화려하거든요. 여기는 화려한 맛이 없고 지금 풍화가 많이 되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최초의, 그러니까 고려 초기죠. 고려 초기의 부도탑으로서의 굉장히 상징성이 있죠. 상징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물로도 국보로도 어느 걸로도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유형문화재로만 되어 있는데, 그 유명한, 그야말로 그 유명한 최초의 국사입니다. 혜거국사입니다. 도덕암에 주석했다가 이쪽으로 와 계시는, 이제는 뭐 여기 이제 뭐 주석처가 되어버렸죠. 이제 <laughs> 저승길을 여기서 맞았으니까.